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온 가족의 새로운 미래를 제시하는 이민가의 임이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이민가 NIW 연구소 백지원 미국 변호사님과 함께 최근에 NIW의 심사 동향을 좀 살펴보고요. 저희 이민가를 통해서 승인받으신 분들의 케이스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에 전격 발표되었죠. NIW 급행심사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지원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요즘에도 NIW 연구소 굉장히 바쁘죠?
네, 아주 정신없이 바쁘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자, 늘 애써주시는 덕분에 우리 이민가의 NIW 연구소가 나날이 그 명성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별 말씀을요. 고객분들이 한 분 한 분 좋은 결과를 얻고 계셔서 제가 아주 보람을 느끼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자, 준비된 멘트 감사드리고요. 네. 자, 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우선 이민가 가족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고, 또 저 역시 그 상담을 할 때 가장 많이 질문을 받는 부분인데, 최근에 NIW 심사 동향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최근 NIW 심사 동향을 보면 과거 1, 2년 전에 비해서 심사 기간이 전반적으로 다소 늘어난 것 같습니다. 1, 2년 전에는 통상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소요되었던 이민국 심사 기간이 최근 들어 대략 한 15개월에서 20개월 정도로 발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전체 케이스의 평균 심사 속도일 뿐이고, 이따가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저희 고객분들 중 몇 분은 오히려 4개월 만에 이민국 승인을 받으신 경우도 있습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케바케라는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예.
자, 우리 이민가 가족 여러분께서는 전체적인 심사 기간이 길어진 점은 참고만 그냥 하시고요. 그거보다는 저희 NIW 연구소의 전문가들을 믿고 서류 준비에 협조를 잘 해주신다면 오히려 빠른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좀 전에 말씀하신 그 최근에 성공하신 케이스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 우선 어느 분부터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먼저 소개해드릴 분은 그 스타트업 accelerator라는 다소 생소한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입니다.
스타트업 accelerator라고 하셨는데 그게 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단 스타트업을 육성하는 이제 스타트업 인큐베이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이 스타트업 인큐베이터는 주로 이제 공간의 제공과 육성 기간의 제한이 없는 반면에 accelerator는 교육이나 멘토링, financing, 배치 체제로 이제 스타트업을 키워내는 기업을 말합니다.
음, 네.
따라서 스타트업 accelerator는 인큐베이터와 달리 그 accelerator 자체가 이제 active investor로서 이제 투자를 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흥미롭네요. 그렇다면 이분의 그 구체적인 업적은 어떻게 되실죠?
네, 이분은 국내 대학 인문계열 분야의 학사를 졸업하시고 언론 계통에서도 일을 하시고 그리고 미국에서 MBA를 취득해 하셨습니다.
음,
이런 언론사 경험이나 컨설팅 회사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스타트업과 투자자를 연결하고 교육, 멘토링, 홍보, 육성을 담당하는 회사의 대표로서 영향력 있는 포럼을 기획하고 주최하셨습니다.
네.
특히 이제 국내, 해외 벤처기업들의 투자를 유치하는 데 성공하셨는데요. 이러한 컨설팅 경험, 노하우, 인맥을 바탕으로 이미 미국의 많은 스타트업을 국내와 다른 해외에 성공적으로 투자 유치해 오신 분입니다.
어, 네네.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STEM 분야만이 NIW에서 강점을 가진다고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그쵸.
최근 이민국의 발표에 따르면 entrepreneur, 즉 고용 창출과 투자 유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업가들의 NIW 승인을 보다 폭넓게 지원하고자 하는 경향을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의미 깊은 케이스였습니다.
아, 네, 그런 것 같네요. 그 바이든 정부 들어서서 NIW의 기본 개념인 국가적 이익에 부합한다는 의미를 아주 폭넓게 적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이분은 그 접수하고 얼마 만에 승인이 되신 거죠?
약 1년 정도 소요되셨는데요.
네.
사실 이분 같은 경우는 보완 없이 한 번에 승인나신 분이기 때문에 1년이 걸렸다는 것은 어디까지나 이민국과 심사관이 심사에 많은 시간을 소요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평균 기간에 지금 발표되고 있는 평균 기간에 비해서는 그렇게 느리다고 할 수는 없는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어떤 분이신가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은 치의학과 교수이시면서 치의학 교육 및 교육공학 전문가로 활동하고 계신 분입니다.
뭐, 말씀 들어보니까 이분 역시도 좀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좀 자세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분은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평균 20개월이 소요되고 있는 텍사스 센터에서 4개월여 만에 승인을 받으신 분입니다.
네. 아, 네네.
이분의 전문 분야 역시 특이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분은 치과대학 교수지만 치과 의사가 아니시고 교육공학 박사로서 SSCI 저널을 포함한 많은 논문을 발표하셨고, 그리고 관련해서 특허도 보유하고 계시고 논문 심사, 학회 활동 등 탁월한 역량을 발휘하신 교육 전문가이신데 현재 치의학대학원에서 교수로 재직 중이십니다.
음, 네.
논문 발표와 프로젝트 수행, 특허 보유, 심사활동 등 NIW 신청자로서 탄탄한 자격을 가지고 계시지만 이분의 교육공학에 대한 그런 연구 방향을 치의학 교육에 대해서 이제 연결성을 찾는 게 과제였습니다.
음. 아, 그러셨구나. 그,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분 케이스를 진행하는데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런 과제였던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하셨어요?
네, 우선 교육공학 전문가로서 탄탄한 연구 경력 관련 서류를 바탕으로 이분이 연구한 혁신적인 교수법의 효과, 그리고 의학교육에서의 미디어나 테크놀로지의 효과적인 활용법이나 의학교육공학의 방향성 등을 연구를 해서 교육 분야 발전에 이분이 기여한 점을 잘 설명했고요. 그리고 특히나 팬데믹 시대에 온라인 교육이 new normal로 자리 잡는 상황에서 보건의료 계열의 교육 전문가로서 이분이 시대에 부응하는 준비된 교육 전문가라는 점에 대해서도 관련 서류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그 중요성을 강조했는데 그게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말 과제를 잘 풀어내셔가지고 빠른 승인 결과를 얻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백 변호사님 포함해서 우리 이민가의 관련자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그 해당 고객분들께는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그 지난달부터 본격 시행된 그 NIW 급행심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자, 우선 변호사님, 그 NIW 급행심사에 대해서 그 개념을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그동안 NIW 이민은 상위 개념인 EB1A와는 달리 급행심사가 없었습니다.
네.
그러나 점점 늘어나는 NIW 신청 건수를 원활하게 처리하고자 지난달, 즉 2022년 5월에 미 이민국이 NIW에도 급행심사 신청을 시행한다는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네.
다만 EB1A의 급행과 차이가 있다면 EB1A의 경우 15일의 심사기간 내 처리를 그 개념으로 하는 데 반해서 NIW의 급행심사는 45일 기간 내 처리를 한다는 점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찌됐든 간에 NIW를 준비하신 분들에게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적용 대상하고 시기는 언제부터인가요?
네, 다소 안타깝지만 적용 대상이 모두에게 지금 당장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요.
네.
우선 2021년 6월 이전에 미 이민국에 청원서를 접수한 케이스만 급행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리고 시행 시점은 다음 달, 즉 2022년 7월부터 전격 시행됩니다.
네.
하지만 이러한 대상은 점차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새로 신청하시는 분도 어찌됐든 급행심사의 혜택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바쁘신데 이렇게 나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방송 끝나면은 얼른 자리로 돌아가셔서 또 다음 분 열심히 수속을 또 임해 주셔야겠죠?
네, 그래야죠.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최근 그 이민 심사 경향과 수속에 성공하신 두 전문가분들의 케이스에 대한 검토, 그리고 NIW 급행심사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어떠셨습니까? 아무쪼록 오늘 방송도 우리 이민가를 찾는 가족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방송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